시작하겠습니다. 자, 읽어보시죠. 큰 소리로 읽습니다.
네. 사자소학. 아버님 날 낳으시고 어머님 날 기르셨네. 부생 아시니 뭐하노?
아버님 날 낳으시고가 부생아신이야. 알았지요?
네?
아어, 배절, 은도, 부. 어렵소. 후야, 쉬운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자.
네.
멜로디를 붙이자.
무슨 멜로디요?
후가 좋아하는 노래가 무엇이 있느냐?
24시간 모자라입니다.
24시간 모자랍니까? 불러보도록 하여라. 하나, 둘, 셋, 넷.
24시간 모자라 오예 내가 계속 내가 24시간 베이비 베이비 24시간 여기밖에 모릅니다.
그럼 다시 멜로디 정확하게. 아버님 날 낳으시고
아버님 날 낳으시고
어머님 날 기르셨네.
어머님 날 기르셨네.
그렇지, 됐어. 멜로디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 봐봐. 여기까지 봐봐. 그냥.
어디까지요?
1, 2.
잠깐만 막대기를 한번 막아주시죠. 어디까지입니까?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어머님.
아버님 날 낳으시고 아버님 낳으시고
<laughs> 보자.
제가 죄송합니다.
아버님 날 낳으시고 어머님 날 기르셨네. 이렇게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아버님 날 낳으시고 어머님 날 기르셨네.
어머님 날 기르셨네.
그 다음 뭐야?
배로서
배로서 날 품으시고 젖으로 날 키우셨네. 오케이. 여기까지.
이제 안 보고 하지 않겠습니다.
자, 해보십시오. 하나, 둘, 셋.
아버님 낳으시고 어머님 날 기르셨네. 배로서 날 부으시고 찌찌로 저으로 찌찌로 저으로
찌찌로 돼. 찌찌로 날 키우셨네.
저들로 날 키우셨네.
잘했어. 봐봐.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
응.
아버님 날 낳으시고. 후는 누가 낳았어?
엄마.
아빠가 낳았지.
엄마 뱃속에서.
아니, 여기 나오잖아. 봐봐. 아버님 날 낳으시고. 후가 아직 잘 모르는데 생리학적으로 이렇게 따지다 보면 아빠가 널 낳은 거야.
네.
맞아요. 아빠가 씨를 줬잖아요.
그렇지.
처음에 아빠가 나왔잖아요.
자, 다음 단락 넘어갑니다.
네!
자, 그러면 어떻게 같은 멜로디로 할래? 아니면 다른 노래로 할래? 어떤 노래로 할래?
그리움 맛사인.
그래? 그러면 붙여봐. 거기다 붙여봐. 멜로디 붙여봐. 어떻게?
은혜가 높기는 하늘과
오, 좋아, 좋아. 은혜가 높기는 하늘과 같고 덕이 두텁기는 땅과 같네.
하늘과 떡이 일으키는 땅과 같네. 괜찮네요.
그치? 응. 부모님이 부르시면 예하고 달려가야 하느니라.
다시 한 번만.
봐봐. 그러면 후는 봐봐. 이것만 생각하면 돼. 여기 요거는 24시간 생각하면 되고, 여기는 그리움만 쌓이네 생각하면 되잖아.
네.
자, 해봐. 1, 2, 1, 2, 3, 4.
아버님 날 낳으시고,
호호호호.
아버님 날 낳으시고,
호호호호.
죄송합니다.
훈장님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자, 해봅니다.
네.
사자소학.
사자소학.
자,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아버님 날 낳으시고, 어머님 날 기르셨네. 때로서 날 부르시고, 젖으로 날 키우셨네. 은혜가 높기는 하늘과 같고 떡이 뒤덮이는 땅과 같네. 부모님이 부르시면 예하고 예하고 달려가야 하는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렇게 해도 돼. 예, 베이비.